또 따라왔어. 진짜 조용하다 싶으면 갑자기 카메라가 날 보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몸과 정신이 싹 다 박살났어요. 어제 plyo 법성의 plyometric 세션 투 찍고 이어서 오늘은 법성이 지치는 거는 안 돼. 내 스타일 아니야. 그지? 그 오늘은 캠퍼스 meetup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특이하게 어제는 식스컷츠 운동 모임, 오늘은 영어 community. 어, 오늘도 big group. We are having close to twenty people today. 또 새로운 회원들하고 또 기존 회원들하고 재밌는 얘기를 또 해보고 영어로 회화를 자연스럽게 회화하는 처음다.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캠퍼스가 뭐 하는 데냐? 우리 식스컷츠 블로그 오픈했거든요. 블로그에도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활동들, 영어 모임도 마찬가지고 식스컷츠 운동 activity 모임 컨텐츠가 딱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고, 아셨죠? Alright guys, see ya. Whatever, okay?
난 죽음을 택하겠다.
And then 또 들이댔어 또. 뭔 얘기를 자꾸 하래. 난 무조건 one take야. 내 생각대로 떠들어야 돼요.
욕하지 마세요.
나도 진짜 얘 갑자기 카메라
개소리 집어쳐!
자, 여러분, <laughs> 아무튼 잠깐 배고파서 김밥 사러 나왔어요. 새로운 분들 많이 오셔갖고 한번 introduction 해드리고 그룹으로 나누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들을 위해서 김밥을 사러 나왔습니다. 나도 배고프고. 단순히 영어뿐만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wellness를 생각하신다, 재미, 뜻깊은 그 추억, 그리고 가치 이런 걸 원하신다면 식스컷츠 운동 모임 당연한 거고 이런 캠퍼스 모임도 꼭 한번 try 해보세요. Alright, peace.
Sorry? <laughs> Yeah.
Yeah, you should have taken it. Who's hungry, guys? Food! One, two. 뜨거워, 뜨거워.
Very fresh.
정답! Here is 희수.
I had a blind date in the restaurant. Yeah, so it was actually, I have to go back to the days when I was in Singapore.
Who's the winner? 자, 희수 손 들어주세요. Go! Go!
야, 저거 어떻게 이기냐? 야, 저거 어떻게 이겨?
다음번에는 create a better story, okay? 저 우리 여기 오리지널 여기 맛있어. 뭐라고?
안녕.
It feels like
Sounds like your racial discrimination. Ra- racial discrimination.
한남대교 밑에 school students in States, but
신이나 신이나 애템 애템 신이나.
where, where?
So as of Thai, spicy food, tom yum
Hey, yo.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왔는데 <laughs> 현수막은 돗자리를 위해서 갖고 왔고요. 그냥 깔아놓고 쉬고 있어요. 자, 오늘 바깥에서 natural한 분위기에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또 한번 얘기 나누고 있어요. 우리 식스컷츠 campus members. 어, 그래서 가끔 이렇게 야외 나와서요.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짜 다 같이 이렇게 피크닉 하듯이. 그래서 좀 이따 치킨도 시킬 거예요. 배고프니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알아보신 분들은 한 오 분, 오 분 만에 you're gonna fall in love with us. I guarantee. Alright, guys? 난 좀 쉴게요. Bye, guys.
Later.
What? What did he say?
You say anything. 제가요, 걔예요. group chat에다가 전화번호 받고 이렇게 한국말로 쓰는 영어로.
Ah.
어? 야, 이거 한.
I just like uh, short, thin, tiny girl.
Normally, I don't like holding hands because I sweat a lot on my hands.